자, 제 딸년 조민처럼 한동훈의 딸도 수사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이 정신이 나간 자 아닙니까? 조국이가 명목상으로는 서울대학교 1982년도 입학한 것으로 되어 있는데 그 당시에 서울대학교 법과대학의 커트라인이 통상적으로 1981년도 학원 자율화가 추진되기 직전까지는요, 서울대학교 법대 상대 인문사회대 이쪽에 보통 커트라인이 본고사 시절이니까 한 280점에서 290점, 340점 만점이었어요. 그러다가 1981년도부터 아마 그게 학력고사로 이름 바뀌면서 학생들을 졸업정원제를 실시하면서 원래 정원보다 30% 정도를 더 뽑았습니다. 그러니까 100명을 선발하던 학과가 130명을 뽑았어요. 그래서 법과대학이 300명을 초과하는 그런 아주 큰 단과대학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그러니까 당시 81년도도 배짱지원했던 몇몇 아이들이 160점, 70점, 80점 이렇게 맞고도 서울대학교 법대를 갔어요. 왜? 정원이 미달이 됐었거든. 근데 그 얘기가 1982년도에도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조국 같은 애들이 대학을 올 때요. 물론 당시 원희룡이가 전국 수석을 합니다. 그리고 나경원도 82년도에 법과대학을 입학을 하게 되고 정상적으로 공부를 열심히 했던 점수를 잘 본 애들이 서울대 법대를 가고 했었어요. 그런데 제가 아무리 봐도 조국이는 당시에 그 점수가 모자라는데 배짱 지원해서 들어온 학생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많이 듭니다. 저도 교문을 통과해서 중앙도서관까지 가려면 먼데 제가 공부하던 저희 주요 그 강의실이 1동 그리고 1, 2, 3, 4, 5, 6동으로 이어지는 이쪽 지역에 있었기 때문에 저도 이 법대 도서관을 자주 애용을 했었는데요. 몇 년을 그 도서관을 이용하는 가운데서 제가 조국이를 딱 한 번 봤습니다. 그런데 조국이는 도서관에 와서도 메뚜기처럼 여기 여기 건너댕기다가 얼마 안 있고 나가고, 그러니까 거의 학교에서 공부하는 꼴을 거의 그 법대 도서관 같은 데 본 적이 없는 친구예요. 자, 그러니까 정경심이라고 하는 그 영문과 나왔다는 그 부인되는 여자도 그렇고, 얘네들이 이 서울대학교 나와서 온갖 거짓말과 탐욕과 기존의 기득권층을 유지하기 위해서 자녀들에게 거짓말로 스펙을 만들어주고 이런 범죄를 벌였죠. 자, 그런데 지금 이게 이번에 그 정경심이가 무슨 뭐 사면됐습니까? 전 몰랐는데 아마 감옥에서 좀 나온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이 조국이가 간이 배 밖에 나왔네요. 자, 제 딸년 조민처럼 한동훈의 딸도 수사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지금 이 정신이 나간 자 아닙니까? 그러니까 멘탈이 굉장히 조국이가 강한 것 같은데 얘가 보니까 지금 마지막 지금 죽기 직전에 지금 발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조국이 검찰에다가 이따운 식으로 망언했다 그래요. 문재인과 이재명을 수사하듯이 김건희 여사의 주가 조작, 양평 고속도로 변경 의혹 등을 수사해야 된다. 그러니까 국민의힘에 의원 같지도 않은 그 검사 출신의 김웅이라는 자가 있는데 이 김웅이가 세상 사람이 모두 공정과 정의를 이야기해도 조국 씨는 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역시 저의 생각이 짧았다라고 대립각을 세웠다 그래요. 자, 둘 다 별 볼 일 없는 건 마찬가지인데 이 조국이란 자가요. 이게 지금 그런 범죄를 저지르고도 서울대학교 교수직을 갖다 지금 몇 년을 하다가 최근에서야 지금 나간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제가 그 법대에서 교수로 있는 친구들한테 물어봤어요. 야, 조국이 쟤는 왜 안 잘리냐? <laughs> 그랬더니 법대 교수하고 있는 제 친구들이 얘기를 못 하더군요. 뭐 다른 아주 예의를 갖춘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그런데 이 지금 조국이라는 자는요, 그 민정수석을 했었죠. 그리고 법무장관까지도 했었는데 지금 이 조국이는 그야말로 이게 네 가지가 우병우 전 민정수석이 없다고 얘기하지만 이 조국이는요, 우병우의 네 가지 없으면 한 10,000배? 한 100만 배 정도 이 네 가지가 없어요. 이 네 가지는 즉 싸가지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민정수석이 있으면서 권력자에 대한 감찰을 방해를 했죠. 그리고 지가 아이의 아버지라고 아들의 대학 온라인 시험도 대신 풀어줬어요. 아마 그때 애가 아마 미국의 조지 워싱턴 대학에 유학을 가고 있었던 모양이던데, 자, 그거 애가 봐야 될 시험을 아버지가 풀어준다. 근데 지금 의심스러운 게 만약에 조국이가 한 170점 받고 백장전에서 들어온 자라 하면 이 영어가 안 될 텐데 무슨 구글 그 저 뭡니까? 그 자동 번역기를 썼는지 모르겠는데 그 실력도 일천한 조국이 어떻게 그 영어로 쓰는 시험을 갖다가 대신 풀어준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애도 역시 실력이 없다 이런 얘기겠죠. 자, 그런데 지금 정경심이를 풀어줬다는 얘기 듣고 놀랄만한 일이요. 지만원 박사 같은 분은 왜 안 풀어주죠, 그럼? 검찰 그리고 법무부. 당신네들은 그 지만원 박사 같은 분이 이 나라의 간첩 같은 해충이라고 생각합니까? 야, 어떻게 돼서 정경심이 같은 천하의 개잡범을 풀어주면서 지만원 박사를 풀어주지 않을 수가 있어요? 자, 지만원 박사는 육사 22기생이에요. 올해 나이가 지금 80이 넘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자, 그렇게 20년이 넘도록 이 나라에 불행한 일이 벌어졌던 1980년 5월 18일의 사건을 제대로 분석 파악하기 위해서 정말 평생을 노력했던 그런 애국자를 지금 감방에 쳐놓고 왜 그런 분들은 사면 복권을 안 시켜줍니까? 왜 안 풀어줍니까? 자, 정경심이만한 그런 개잡것도 풀어주는데 지만원 박사 같은 애국자를 안 풀어준다? 참 걱정이 많이 됩니다. 무슨 걱정이냐면 혹시라도 현 정권이 이명박의 재판이 될까봐 데자뷰로 정권이 끝난 이후에 불안한 일들이 이명박처럼 생겨날까봐 굉장히 걱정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이 조국이가 그 조국을 수사했던 한동훈에 대해서 지금 이자가 지금 앙심을 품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국과 자기의 자녀들을 수사해왔던 한동훈을 비롯한 또 그와 관련된 여러 부처 이런 것들에 대한 그 인턴 증명랄까 무슨 인턴 증명에 대한 진위 혹은 과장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수사를 해야 된다고 목소리를 높였는데요. 그 며칠 전에 그 최강욱이라는 자가 조국이보다 아마 서울법대 1년인가 2년 후배가 되는 모양이던데, 이 최강욱이가 뭐 국기영 국기영 그러면서 둘이는 꽤 친했던 모양이죠. 그래서 조국이 아들에 대한 그 허위 인턴 증명서를 발급해 줬던 것을 한 3년여 만에, 한 4년여 만에 됐나요? 그 수사를 해서 드디어 이제 벌금형을 받고 지금 국회의원직을 박탈당했죠.
이런 것도 보면 너무 늦죠. 근데 더 늦는 게 있죠. 윤미향이 같은 우리 일본군에 끌려가서 고생하셨던 그 할머니들에 대한 보상금을 악랄하게 착취를 해먹었던 윤미향이 같은 것들도 아직 국회의원이라고 하고 있어요. 더더군다나 최근에는 일본 조청용 행사에 참여하면서 윤석열 정권 탄핵 및 윤석열 타도를 위해서 무엇인가 지금 북측과 내통을 하고 온 것 같은데, 자, 이런 것들을 아직도 국회에서 국민들이 내어주는 그 세비를 받아먹게 한다. 안 될 얘기죠. 하물며 이 후쿠시마 원전수를 가지고 헛소리를 삘삘 해대면서 왕왕 지저대던 김남국이라는 애가 지금 일본 동경 긴자거리에서 발견이 됐다고 한 소식이 뉴스로 나왔는데, 아, 이게 어떻게 짐승만도 못한 자식 하나가 일본에 백팩 메고 가서 놀러 간 걸 가지고 이게 뉴스거리가 됩니까? 이 나라 진짜 문제예요, 문제. 어? 저런 개만도 못한 것들이 사람 취급을 받는다? 그럼 사람들한테는 어떻게 대접을 해야 됩니까? 참 큰일이죠. 큰일도 보통 큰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요, 이 나라에 이 조국처럼 간이 배 밖에 나와서 간이 부어가서 조민한테 한 것처럼 한동훈이 딸도 수사를 해야 된다는데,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한동훈이도 딸에 대해서, 딸이 아마 미국의 명문대학을 갔죠. 그러니까 가짜 스펙을 만들어줘서 거기에 자료로 제출했다고 이렇게 확신하고 있는 거죠. 조국이는. 세상에 모든 인간들이 조국이나 정경심이 같은 마음을 갖고 살아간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조국이가 됐던 정경심이 됐던 얘들은요, 서울대학교를 나오긴 나왔어요. 하나는 서울법대, 하나는 서울대 영문과를 나왔는데, 이런 자들이 서울대학교는 뭐 할 겁니까? 사람 구실은 못 하잖아요. 인면수심에 정말 그 짐승만도 못한 짓을 하고 있는데, 자, 이런 애들을 보면서도 굳이 서울대학교를 보내셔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그 공부만 잘하는 게 아니죠. 시험 문제를 잘 푸는 기계로 만들어서 그 학교 보내봤자요, 사람 안 됩니다. 사람 안 됩니다. 예? 제가 괜히 이렇게 드리는 얘기 아니라, 저도 그 환경 속에서 저도 한 4년 지내봤는데요. 주변을 봐도요, 그 시험 치르는 그 기술이 좋다 그래갖고요, 아, 사람 안 되죠.
자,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우리 애청자님께서 이런 말씀하시는데요. 박근혜 대통령도 명예회복해야 되지만 최서원도 석방해야죠. 그렇죠. 그렇죠. 응? 지금 지만원 박사도 지금 감방 생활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송영길이도 태블릿 PC 얘기를 하죠. 태블릿 PC 왜 합니까? 송영길이가. 지금 돈봉투 돌린 게 지금 대일하에 드러났지 않습니까? 거짓말하던 모 의원 하나도 결국에는 재판장에서 사실은 돈 받고 돈 돌렸다는 얘기를 실토했죠. 자, 그러니까 이제 송영길이가 살아남기 위해서 지금 물귀신 작전을 쓴 게 있죠. 다른 게 아니라 박영수 특검에서 태블릿 PC를 조작했다. 이 얘기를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태블릿 PC 조작해서 덮은 게 누구예요? 송영길을 비롯한 문재인과 그 떨거지들이 거짓으로 대통령직을 권위를 찬탈해서 거짓 선거를 통해서 대통령직을 훔쳐갔죠. 그게 바로 문재인 정권 아니었습니까? 그리고 그 덕분에 여당이 되고 청와대 비서관들을 하고 국회의원을 하고 이러면서 호요식을 했죠. 자, 그런데 지금 돈봉투 돌린 게 들통나고 나니까, 야, 나는 사실 별일 없고 나는 안 했는데 사실은 윤석열과 한동훈이 태블릿 PC를 조작했어. 박영수 특검에서 저질렀던 범죄 행위가 그런 게 있었어. 이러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묵힌 작전 썼죠. 근데 그게 변명이 되겠습니까? 그리고요, 국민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에 이재명이가요, 아까처럼 그 거짓말로 475만 명한테 뭐 그런 보냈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만일에 이재명이가 그 당시에 진실을 얘기했다면, 저 얘기를 지금 송영길이가 진실이라고 떠든 것처럼, 야, 그 태블릿 PC 그 박영수 특검이 주도해서 밑에 윤석열 한동훈을 지시해서 시켰던 했던 거야. 이런 식으로 만약에 진실이랍시고 얘기를 했더라면은 이재명이가 당선이 될 수도 있었겠죠. 왜? 국민들이 확 정신이 바뀌어버릴 수가 있었겠죠. 자, 그런데 이재명이가 그런 얘기 했습니까? 이재명이 그런 얘기 안 했을 뿐만 아니라 못하죠. 왜? 평생을 거짓으로 살아왔는데 어떻게 진실을 얘기할 수 있겠어요? 이재명이라는 놈은 그런 놈이에요. 그러니까 집에서부터 아버지 어머니가 개돈 떼먹고 담뱃갑 훔쳐서 달아나고 그런 식으로 영양을 도망갔다가 안동 갔다. 안동에서도 담뱃갑 떼먹고 또 성남으로 와 있고. 자, 이런 식의 부모가 살아왔는데 집에서 뭘 보고 배웠겠어요? 정직함을 배웠겠습니까? 솔직함과 순결함을 배웠겠습니까?
아니죠. 아니죠. 절대로 그렇게 될 수가 없죠. 자, 아버지가 노름쟁이 하면요, 아들놈도 노름쟁이 합니다. 아버지가 첩질을 하잖아요. 아들놈도 똑같이 축첩질을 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 몸에 들어가 있는 유전자가 그렇게 돼 있거든요. 지금 정재계를 보십시오. 정재계에 나와서 유난히도 꼴값을 떨고 주접을 싸는 것들 보면요, 첩의 자식들이 많아요. 그것들이 시끄럽다고. 그것들이. 물론 첩의 자식으로 태어나는 게 본인의 선택사항은 아니었겠죠. 아버지의 선택사항이었겠죠. 그런데 그렇게 해서 태어난 애들은요, 꼭 하는 짓이 애비하고 똑같이 놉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부터도 결혼할 때는 가문을 봐야 된다. 그 아버지 어머니를 봐야 된다라는 얘기가 그렇게 나온 거고, 신혼서판이라는 얘기가 왜 나왔겠습니까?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 한심한 이재명과 조국, 문재인 일당들을 볼 때 이자들에 대한 단죄를 못한다면요, 곤란합니다. 곤란해요.